기도는 영적인 존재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만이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영적인 존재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에게만 기도라는 영적 디엔에이를 넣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만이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기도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영적 본능입니다. 인간만이 기도하는 영적 존재인 것이죠. 하지만 기도하는 영적 존재라고 해서 모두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는 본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배우지 않고서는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무면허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에도 면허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기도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은 봉사를 하고 헌금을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헌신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헌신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헌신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최고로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가장 순수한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최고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는 순간 가장 짜릿한 행복을 만끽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존귀한 자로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자녀에 대한 아버지로서 애틋한 사랑을 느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헌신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기도를 하지 않으면 밖에 버려져 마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불에 던져 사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기도가 없는 신앙생활은 메마른 가지 같은 신세가 됩니다. 결국은 마르고 말라 무용지물이 되어 밖에 버려 불에 사르게 된 것이 마지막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서 기도하는 인생은 구하는 것을 이루어 주셔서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헌신입니다. 이 헌신을 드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백지수표를 주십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열매를 맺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헌신입니다.